왜 kommen die denn auf einmal alle her? 네, 좋습니다. 박수!
It's your choice today, red or black? Red, so you. Okay, you can choose. You want to choose the side or Okay, you stay.
Janik. Sam, haben wir Ball.
So you start.
Sam. Sam, haben wir Ball.
Ja, ja.
Oh.
야, 뛰어라! 야, 동민아, 좁혀라, 동민아, 좁혀라. 야, 내려와, 내려와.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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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야, 동민아, 동민아. 야, 어. 야, 동민! 소독!
Komm, dann, komm, dann.
동호야, 동호야!
야, 야,
야, 맞자, 야, 맞자. 올려, 올려. 가운데, 가운데. 레디, 레디.
어.
야, 동민아, 동민아. 고동민. Run, run. 얀, 드라이브. 나, 나, 나. 야, 니네, 니네.
어. 뒤에서 올라오는
아, 나 써, 써. 야.
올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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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다 같이, 다 같이.
얘네가 미드필드가 압박이 안 돼 있으면 너네들은 좁혀야 돼, 포백 라인을. 자, 사이드로 볼 나가게 해줘도 된단 말이야. 이거 커버 가능하니까. 알았지? 어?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와서 먹는 거, 어, 한 방에 가는 거야. 알았어? 한 번에 실점하고. 전반전에만 해도 한 네다섯 개가 나온 거니까 준이랑 준영이랑 조금 좁혀서 여기 패스 먼저 방어하고 사이드로 가는 거는 뭐 시간적 여유가 되니까. 알았지? 미드
나가버리면 그냥 그냥 끝나버려 이 자리가. 알겠지? 되도록이면 여기서는 middle 지역에서는 윙, 윙이나 미드필더가 와서
일단 누구한테 가면 주변이 같이 모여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다 흩어져 있는 그게 몸이 나쁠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우리가 알았으면 옆에서 공 있는데 조금씩 도와줘야 돼. 그래서 지금 같은 때는 공을 끌고 다니면 안 돼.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뺏길 수 있는 가장 그, 그 중요한 원인이 뭐냐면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책임 회피하고 이렇게 패스도 나가고 또 자신이 없으니까 컨트롤이 안 되거든. 그럴 때 빨리빨리 도와주고 그래서 말이 필요해요. 그거를 좀 하면 훨씬 후반전에 몸이 좀 나을 거예요. 이제 땀을 좀 흘리고 나면 몸이 나쁜 상태에서는 전반전에 그렇게 치고 나면 훨씬 나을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하고 공 있는 쪽에 같이 경기하고 특히 수비는 공 끌고 다니면서 하지 말아요. 쉽게 처리하고. 그러니까 공 가진, 공 가진 사람 주변에 도와주지 않으면 어렵잖아. 어떻게 같이 피부가 그런 건가? 아니지.
아닙니다.
어, 그렇게 경기를 해야 돼. 니네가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봐. 조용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기 밖에서 이제 이게 한번 선생님한테 체크해보라 그럴 거예요. 누가 말 많이 하고 누가 말 안 하는지. 그래서 자꾸 떠들어야 돼. 자기를 깨워야 되는 거야. 어, 그래야 리듬이 안 깨져.
네, 상대가 우리가 뛰는 양이 작았기 때문에 뛰는 양이 작기 때문에 내가 분명히 처음에 봤을 때는 미드필더가 상대하고 거리가 십 미터 되거든. 근데 주려고 하, 주고 나니까 벌써 와 있어. 그게 한 대포 늦었다 하거든. 그 부분만 생각해. 그리고 프레싱 할 때, 볼 치고 할 때 먼저 벌려 있거든. 있다가 어?
아, 나는 원래 얘기 안 해, 잘.
아니야.
아니야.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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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에이, 아 바로 해요. 바로 이게 오케이. 야, 역비랑이네 역. 올려 올려. 아, 바로. 와. 아, 에이, 동현.
골로라 한 골로.
좋아 좋아. 야, 내려 내려. 뭐야? 빨리 내려줘. 이 다시. 야, 유상, 야, 유상, 유상. 좋아. 가자, 가자.
골로라 한 골로.
음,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었는데 어, 동점골을 넣어서 기분이 좋았고 그다음에 팀들도 열심히 뛰어줬는데 이 대 일로 져서 아까웠어요.
어. 그 이번 프랑크푸르트 아인트라흐트 경기는?
음, 상대편이 워낙 키도 크고 몸도 좋아서 어, 어려운 점도 있었는데 후반전 되고 음, 경기도 잘 풀리고 했는데 득점 찬스가 왔는데 그걸 못 살려줘서 졌어요. 그래서 아쉬워요.
여기 여기 센터.
예.
Koreanisches Fernsehen.
Ah, okay. Alles Zeitung, alles toll.
Dir gehört das Land, oder, glaube ich? Ja. So ein bisschen? Ja. <laughs> Okay. Prima.
됐죠?
Gut, danke. Danke sehr.
감사합니다.
Okay, äh, ich bin, mein Name ist Armin Graz, ich bin der Leiter des Nachwuchsleistungszentrums von Eintracht Frankfurt. Ähm, ich freue mich sehr, dass wir heute die koreanische Mannschaft diese Auswahl zu Gast hatten. Ich freue mich noch mehr, äh, einen alten Kumpel wie Bum Kun Cha hier wieder zu sehen, den ich aus der Bundesliga kenne. Ähm, das Spiel war sehr interessant äh, für uns, ähm, für uns als Mannschaft. Wir haben glücklich eins zu null gewonnen gegen eine sehr gute koreanische Mannschaft mit sehr guten Einzelspielern, ähm, die auch in Europa ohne Probleme eine Perspektive haben.
제가 독일에서 선수 생활을 하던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아, 제 이름을 따서 우리 한국의 유소년들에게 아, 여섯 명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어, 상을 줘서 아이들에게 꿈을, 어, 갖게 하는, 아, 그런 그 상이 만들어졌는데 올해가 이십구 년째입니다. 아, 그래서 이십구 년 되는 해에는 여섯 명이 아니고 열한 명에게 그 장학금을 주고, 어, 또 그 추가로 몇 명을 더해서 한 팀을 구성해서 이 독일에서 제가 경험한 여러 가지를, 어, 경험하게 해서 앞으로 한, 미래 한국 축구를 조금 더 발전시키고자 하는, 어, 그런, 어, 차원에서, 어, 우리 아이들이 이 독일에 왔고 또 오늘 프랑크푸르트 내가 몸담았던 팀 유소년들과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Um auch in der deutschen Mannschaft zu spielen.
어, 프랑크푸르트에서 이렇게 옛날 뛰던 팀에 와서 이렇게
Ah, und äh, die, weil ich auch selbst in Frankfurt meine Erfahrungen als Spieler gemacht habe, ist, ist die Erf- Erfahrung für die, für die Spieler für mich doch besonders wertvoll.
Mhm. Sie sind schon länger kein Spieler mehr bei der Eintracht, aber wie eng ist die Verbindung noch und verfolgen Sie auch die Spiele noch, die jetzt äh, aktuell von dem Profikader gespielt werden?
어, 뭐, 그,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꼭 독일을 오는데, 어, 프랑크푸르트에는 뭐 샬리케 분도 있고, 베안니켈, 벨첸바인, 그라보스키, 보셔스, 뭐 아주 많은 친구들을, 어, 또 만나고, 어, 가깝, 가깝게 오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프랑크푸르트에서 이렇게 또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고 또 옛날을 회상하고 하는 거는 아주 참 좋은 추억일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우리 친구들이 선수 생활을 할 때도 늘 많이 도왔었는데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 또 더불어 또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저를 아껴주셨던 우리 프랑크푸르트의 많은, 어, 팬들에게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차범근 감독님이 아마 그 그렇게 뛰었듯이 그 여러분들도 정말로 창의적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프랑크푸르트도 그렇고 뮌헨도 그렇고 여기 유럽에 프로리그에 하면 정말 좋겠다. 정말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잘 해가지고 여기 이제 프로리, 프로리그 뛰고 또 한국 국가대표도 되고 그렇게 되길 바란다. 자, 수고했습니다. 예. 그리고 예. 아이고, 수고 많았다.
힘들지?
<laughs>
수고했어.
하나, 둘, 셋.
오케이.